바쁘신 분들을 위해 1분 요약 정리해 드리겠습니다. 힐스테이트 인천시청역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 내용을 참고해주세요. 1번 GTX-B 인천시청역 호재 수혜단지입니다. 2번 주변 구축 아파트 입지 내 들어가는 1군 브랜드 프리미엄 신규 아파트입니다. 3번 924평형 59제곱미터, 932평형 84제곱미터를 공급합니다. 4번 청약통장이 들어가지 않습니다. 선착순 동호지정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. 5번 주택수에 들어갑니다. 단 비주정지역으로 1주택자가 2주택이 될 시 취등록세가 인상되지 않습니다. 6번 의무거주 기간 없습니다. 전매 가능합니다. 7번 기존주택 처분 의무 없습니다. 8번 2년 보유 시 무주택자는 비과세, 유주택자는 양도세 일반과세로 시세차익 가능합니다. 9번 분양 가격은 4억 2천만원부터 6억 2천만원까지 타입별 층별 상이합니다. 10번 계약금 5%, 계약 축하금 최대 1천만원 지원합니다. 11번 시스템 에어컨 50% 할인합니다. 12번 음식물 쓰레기 이동설비 옵션 무상 제공합니다. 13번 독일산 슬라이딩 시스템 무상 적용합니다.